네, 오늘도 찾았습니다. 둘째 날 RV show. 워낙 커가지고요.
와, 차들이 엄청 많아요.
보십시오. 이만큼 이 사람들이 RV에 대해서 관심이 엄청 많다는 거죠.
와, 날씨도 오늘 좋습니다. 요즘에 미국의 RV 시장이 B클래스가 되게 유행해요. B클래스가 뭐죠?
네, B클래스는 이처럼 미니밴을 RV처럼 만든 거예요.
요즘 이게 엄청 인기가 많아요.
네, 아주 이게 핫한 아이템이라서 지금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B클래스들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구경해 보시죠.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오! 뭐 이거 나오자마자 벌써 팔렸는데요? 아, 그럼 이 쇼에 나온 것도 이거를 판매가 할 수 있는 건가 봐요?
그렇죠.
와, 미리 선점을 하셨네.
한번 안에 그래도 구경할 수 있는 건 아닙니까?
구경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예, 들어가 보세요.
네, 이렇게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 두 자리 있는 것을 얘는 지금 돌릴 수가 있군요. 여기는 주방인데 아주 깔끔하고 스마트합니다. 지금 일체형으로 여기 싱크 있고요. 야, 이거는 전기로 되는 건가 봐요.
네, 전기밖에 안 되게 되어 있네요.
그쵸? 이 문들도 아주 스무스하게 싹싹 잘 달리고 지금 수납이 충분히, 아, 이거 보시죠 여러분. 버튼 이게 딱 누르면 이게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달릴 때 문이 열리지 않도록. 얘도 지금 다 원목으로 잘 되는 것 같네요.
냉장고도?
냉장고도 상당히 큰데요.
예, 큼직하고
이거 3way인가요? 아닌가 보군요. 오븐 들어가 있고요.
옆에가 옷장인가 봐요, 그게.
이게 뭔가요? 아, 그렇군요. 여기는 지금 옷을 걸 수 있는 shelf입니다. 그럼 얘는 화장실이겠죠? 착 보여드릴게요.
샤워기 이렇게 있고요. 손 씻는데, 그리고 toilet까지. 화장실은 뭐 우리 거랑 사이즈가 비슷하네요.
들어가면 지금 요 정도의 사이즈가 되는군요. 네. 그냥 저희 화장실의 사이즈랑 비슷한데요.
네, 비슷해요. 있을 건 다 있네요.
그렇죠. 달리다가 운전하다가 배고프면 세워서 밥을 먹을 수도 있고, 이건 또 돌려서 이렇게 마주 볼 수도 있고, 이거는 돌릴 수가 없는 거고요. 그렇죠?
네. 의자가 눕혀갖고 침대가 되기도 하고, 저 의자가 올라오면 가운데 이제 저기 이제 우리가 올리지 못하는데, 예, 자동으로 전동으로 되는 것 같아요.
세워지는 거죠?
그럼 거기가 이제 테이블 겸 식탁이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침대 겸 다 먹죠.
그러면 4명 정도가 지금 여기 같이 앉을 수가 있네요. 그렇죠? 보니까 수납 공간도 구석구석 이렇게 잘 돼 있군요.
뭐 웬만한 한 달 정도의 여행을 다니시는 분들은 충분히 이걸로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풀타임은 힘들죠, B 클래스는.
아무래도 갖고 다녀야 되는 짐들이 있을 테니까요. 어쨌든 이거 B 클래스 안에 굉장히 쾌적하게 심플하게 잘 돼 있는데요. 가격은 얼마일까요? <laughs> 궁금하시죠? 짠!
와, 원래 22만 9천.
23만 돈이었는데 3만 불이 discount돼서 와, 이거 거의 almost 20만 불. 이거 만만치 않은데요.
이거 요즘 Class B가 아주 그냥 핫합니다. 이게 다목적으로 쓰기 때문에 그래요. Daily car도 쓸 수도 있고.
이거 네, 어느 동네 가면 작은 집 한 채이지 않을까요? <laughs> 저 시골 동네. <laughs>
그러네요. 비싸다, 비싸.
네, 잘 봤고요. 자, 다른 걸로 한번 갑시다.
이 모델은 좀 커 보여요.
여기 보니까 옆에가 약간 차체보다 더 extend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실내가 좀 더 넓어 보이네요.
예, 요거 한번 볼까요?
요것도 B 클래스인가요?
This is B class, C class.
Well, it'd be depending on who you talk to. This is a B. This would be like a B plus,
아, B plus.
아, B 플러스.
B class.
우리 순서가 안 됐네요.
와, 이것도 팔렸네. Sold. <laughs> Wow.
오,
의자는 이렇게 돌아가 있고요.
Wow, 이거는 또 다른 세상인데요. 자, 여기에 이제는 식탁이 이제 두 의자를 돌려서 네 사람은 동시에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네요. 네, 확실히 지금 옆으로 지금 extend 되니까 실내가 훨씬 넓어졌어요. 여기 주방 섹션이 딱 돼 있고요. 인덕션이랑.
침대가 굉장히 높습니다.
와, 이렇게 올라가서 이거 지금 이렇게, 어떻게 올라가?
Storage를 만들려고.
이게 등산해야 되는데 등산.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냥 여기 스텝을 하나 놔야 될 것 같아요.
뭐 놀 것 같아요.
그래도 앉으니까 앉은 키 안 닿는 거 보니까 length는 괜찮은 것 같고요.
네.
텔레비전이 엄청 큽니다. TV 사랑이 장난이 아니죠.
냉장고도 꽤 크네요.
일단 자, 등산해서 내려가 볼까요? 어이구 아이고, 내려가고. 아주 슬림한 냉장고 같은데요.
근데 뭐 냉장고 사이즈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 정도면은 뭐,
이건 얼음 놓는 건가요? 뭐 적당히 골고루 그렇게 돼 있고요.
아니요, 냉장고, 냉동고고.
보니까 여기는 지금 storage가 있겠죠? 침실 밑에.
예.
아주 잘 돼 있네요. 무슨 물건들 넣고 서랍에 딱딱딱 넣고.
자, 이제 화장실을 한번.
대망의 화장실. 자, 짜라란. 두 문이
와, 화장실도 이거는 아까보다 확실히 사이즈가 좋아요. 인테리어 구성이 아주 좋습니다.
네, 많이 좀 쾌적하네요.
여기 이제 창문도 있고, 손 씻는데 나와.
네, 아주 사이즈 괜찮은 것 같고요. 손 씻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손만 딱 닦고 <laughs> 물은 고양이 세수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자, 화장실 사기로 돼 있네요.
화장실도 사기로 되어 있는 거예요. 예.
거울도 있고요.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Medicine cabinet 여기다 다 수납하시면 될 것 같고 아주 쾌적하네요.
이 정도면은 뭐.
B 클래스라서 아무래도 운전하다가 아무데나 좀 사이즈가 그러니까 쉴 수도 있고 적당하게 음식도 해 먹을 수도 있고 이 기동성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가격이 중요하죠.
가격이 중요하죠. 그렇죠. 야, 지금 이게 show price가 20만이네요. 오리지널 이거고. 근데 이게 벌써 팔렸대요, 여러분.
아, 20만이면은 뭐.
와. 아니, 이게 지금 쇼 지금 진열한 지 3일 만에 벌써 누가 낙점했네요. 누굴까? <laughs> 아주 아담한 식탁에서 간단한 커피랑 토스트도 먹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 부부가 둘이서 여행하면서 그냥 즐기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또,
수납장도 꽤 많이 있어서 풀타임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여기저기 수납장 엄청 많고, 이제 microwave도 있고.
예. 예, 바깥에 한번 볼까요?
네. 와, 창고 사이즈가 지금 엄청난데요.
와, 스토리지.
이게 지금, 네, 세 군데서나 지금 열 수가 있어요.
예, 창고가 넓어갖고,
안녕하세요.
예, 여기 충분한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밑에 여기도 창고가 있어요. 이것도 창고. 조그만하지만, 뭐 이거 조그만하지만 뭐 들어갈 수 있는, 예, 제법 뭐 이것저것 들어갈 수 있어요.
어우, 딥도 괜찮은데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풀타임으로 쓰라고 만든 거예요, 이거는. 여기 있는 차가 클래스 뭔가요?
이거는 지금 트럭이 올려져 있는 헤드에 나와 있는 bunk bed가 있는, 이거는 Class C라고 하는 거예요. Class B는 헤드가 없는 거고요.
한번 볼까?
이거는 Class C.
가격 이거 만만치 않아요, 이것도.
이게 좀 사람들이 많은 거 보니까 인기가 많나 봐요.
자, Class C의 차이는 뭔가 있나요?
Class C는 운전석 바로 위에 보통 이렇게 bunk bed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를 침실로 쓸 수도 있고 아이들, 어른 쓸 수 있고, 그리고 아니면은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게 클래스 C와 B의 차이점입니다.
네, 바로 여기서 액세스해서 들어올 수 있고요.
네.
야, 근데 보니까 이게 차가 같이 달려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가격이 좀 싸지는 않네요. 디스카운트를 해도, 네.
82,000이면 괜찮네요, 이거는. 팬데믹 이후로 많이 오른 거예요. 옛날에는 이거, 그리고 뒤에 한번 보십시오.
그렇군요. 지금
뭐, 요 정도 구조가 두 명 쓰기에 딱 좋은 거죠.
주방 다 돼 있고, 여기 이렇게 화장실과 문을 딱 닫으면 손을 닦을 수 있는 vanity가 있습니다.
아이고, 머리 잘 썼네요.
여기가 지금 일체로 지금 개방되어 있어요. 다 오픈이 돼 있어 가지고 뭐 private하게 닫고 싶으면은 커튼으로 닫으면 되고요.
근데
룸은 있진 않고 일체형으로 돼서 이렇게 오픈 개방감은 좀 좋네요.
예, 아까 거보다는 좋은데 단점이 뭔지 아십니까?
단점이,
소파가 없어요, 여기는.
아, 여기는, 기장 좀 짧은가요?
쉴 수 있는 소파 공간이 없어요. 그냥 우리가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트레일러랑 별 차이가 없는 겁니다. 그죠? 이 공간이랑 해갖고.
네, 아무래도 이 차가 사이즈가 작은 거는 아니기 때문에 뭐 쇼핑몰이라든지 이렇게 마음대로 이런 몰 같은 데 들어가기는 쉽지 않겠네요. 그렇죠?
국립공원 다닐 적에 이거 갖고 다니기 좀 힘들죠.
그러면 꼭 엑스트라로 뭔가 하나를 더 자전거라든지 small car 하나 달고 다니면 좋을 것 같죠?
네.
네.
그래서 뒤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렇게 9핀, 9핀.
이렇게 지금 차를 달 수 있는 hitch가 달려 있네요.
네. 이게 5,000파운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small car 뭐 two-door 정도는 충분히 달 수 있겠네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이게 트럭 공간은, storage 공간은 어떤가요?
요거요.
여기 storage 공간이 하나 있고요. 작은 게 있어서 뭐 캠핑 장비 같은 거는 충분히 수납하기 쉽지 않겠어요. 아, storage는 좀 작네요.
여기는 van하고 트럭인데 오프로드용인 것 같아요.
이게 기본이 지금 35만이네요. 저기 할인된 금액이고, 그러면 그냥 일반 B 클래스하고 가격이 10만 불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
왜냐하면 하체 보강을 한 거니까, 서스펜션을 다 보강을 한 거니까.
뭔가 더 튼튼히 만들어야 되니까.
Strip them down, unfortunately. And then it's like, how come I have a $50,000 van?
야, 여기 지금 무슨 장비들이 어마무시한데 이게 다 이게 수납 공간인 거죠?
수납 공간 겸 침대. 너무 좁아.
여기는 뒤에 다 오픈이 되니까요. 이렇게 자전거도 싣고. 이게 오프로드의 진수 아닙니까? 그쵸? 안녕, 니네도 구경 왔니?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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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이거는 어마무시한 오프로드를 가는. 와, 이 타이어 한번 보십시오. 타이어가 세상에. 야, 이거는 어디라도 가겠는데요? 얘는 기름 탱크 같은데요. 디젤. 이거는 완전 오프로드 페인트가 다 돼 있는데요. 이거 완전 뭐가 긁혀도 스크래치가 안 나겠는데요. 벌써 차 높이가 <laughs> 제 키만 해요. 이 범퍼 키가.
완전 등산을 하네요. 오, 근데 실내는 나름 쾌적한데요. 보통 B클사 있는 것처럼 다 있고 요런 공간들도
가격이 50만 불입니다.
가격이 50만 불입니다. 야, 이런 데 가라는 거죠. 이런 데.
네, 그런데 가라는 거예요.
이런 데 사정없이 달리라는 거죠.
네, 이건 용도가 있는 거예요.
수납 공간들도 다 군데군데 잘 돼 있고요. 일단은 창들이 워낙 이게 지금 많이 있어서 빛들도 잘 들어오고 어둡지 않으니까 뭐 어디 갇힌 느낌은 전혀 안 드네요. 네, 여기 수납 공간 옷도 걸고 뭐 침구 같은 거 넣고요.
옷장이에요, 옷장.
요런 것들이 잘 돼 있네요. 그쵸? 이렇게 오프로드 갈 때, 험한 길 갈 때 열리지 말라고 다 모든 것들이.
저를 자기 쓰는 is bunk bed.
Bunk bed. 그래도 window가 3개가 있네요. 지금 비행기 안에 들어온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비행기 그런 거예요.
나름 엄청 짱짱하게 지금 돼 있는 것 같아요. 오프로드 험한 데 가려면 이런 데가 달리다가 그거 하면 안 되니까 굉장히 짱짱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런 거를 다 생각한 거예요. 들어갑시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RV의 세상은 이렇게 다양하고 이렇게 무궁무진하고 사람들의 관심도가 정말 정말 다양하니까 무엇이 우리한테, 아이고 말이 안 되네.
열어, 그냥.
이건 outside 창고인가 봐요.
우와, 저기까지 그냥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렇게 두꺼운 타이어와 이렇게 deep한 걸 쓰니 오프로드를 이렇게 무난하게 갈 수 있는 거죠. 요즘 winnebago 이 View 모델이 엄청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왜 인기가 있는지 <laughs> 한번 보실까요? 일단 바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십시오. 트렁크가 장난이 아니게 크죠?
보시죠, 한번.
Hello!
이게 자전거도 넣을 수 있대요.
<laughs> 그럴 것 같은데 자전거 두 대가 이렇게 겹치면 충분히 들어오겠네요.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해갖고 그렇게 선전을 했어요.
네네네. 28만인데, 아, 이게 뭐 1억씩 깎아주는가요? <laughs> 9만 불이면 한국 돈 1억 아닌가요?
이거 보시죠. 네.
되게 지금 산뜻하네요. 차 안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엄청 스마트하게 지금 주방과 이 공간들이,
이게 slide out 됐고요. 얘기해줘.
아하, 그렇군요. Slide out 돼서 얘가 내려오면 침대가 되는군요.
네.
여기도 지금 skylight 있어서 화장실이, 욕실이 그렇게 작지 않고 충분하게 뭐 조금 등치가 큰 사람이 들어와도 괜찮을 것 같죠?
네.
이거 3way인 것 같아요. 아닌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냉장고도 뭐 이 정도 사이즈면 충분하게 다 수납이 가능하고 서랍식으로 되어 있는 거, 이거 아주 유용합니다.
요렇게 해서 양념지랑 뭐 이런 거 조미료 넣어놓으면 딱 좋죠.
하고 인덕션하고
아이디어 좋네요. 지금 가스 항구하고 인덕션 항구니까 전기를 쓸 때는 인덕션 쓰시면 되고 분닥 하실 때는 가스를 쓰면 되겠네요.
microwave도 꽤 사이즈가 크네요. 이 조그마한 차용이 아니에요. 굉장히 커요. 이게 conduction입니다, 이거.
이거 보니까 네네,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오븐 겸 microwave.
네. 네. 그리고 옆에 그 싱크도 이런 것도 뭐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싱크는 또 이게 작다 싶으면 이 하나 딱 올려서 사이즈 연결할 수 있어서 조금 더 크게 사용할 수 있고요.
요리하고 뭐 하는, 예.
자, 텁이 상당히 깊어요. 상당히 깊어서
어휴, 뭐 이거 뭐 설거지 하는데 아주 편하겠습니다.
네, 충분하죠. 딥해서 여기 선반 하나 놓으면은 충분히 그릇 다 수납할 수 있겠어요. 착 해서 문이 안 열립니다. 아주 꼼꼼하게 잘 잠겨 있어요. 요런 거 참 아이디어 좋죠. 모서리에 이렇게. 네.
여기가 너무 좁다, 식탁이.
두 사람 쓰는데 잠깐.
두 사람만 쓰래요.
<laughs> 네. 이 한국 사람들은 밥그릇 문화기 때문에 뭘 많이 놓잖아요.
어우, 나 고기 구우면서 못 먹겠는데?
외국 사람들은 그냥 접시 플레이트 하나 놓고 딱 쓰면 되지만 우리는 좀 뭔가 좀 놔야 되니까 좀 작은 듯 하긴 해요.
네. 어우, 여기가 무슨 장이 이렇게 커요?
와, 이불이나 필로우 같은 거 여기 넣으시면 되겠다.
와.
아니면 요 안에 들어가 있나요?
근데 이게 한국식 아닙니까? 사실 이게 왜 한국식이냐면은 원래 한국 사람들이 이부자리 피고 자고 그랬잖아요.
네. 네.
미국 사람들이 침대 맨날 펴놓지. 이거 폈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한국식입니다, 한국식.
이렇게 하면 좀 넓게도 쓸 수 있고요. 이 바닥이 이렇게 하면 먼지가 별로 안 끌 것 같네. 이거 괜찮네, 바닥. 생각보다는 여기가 답답하지 않고 쾌적한데요.
근데 항상 얘기하지만 이렇게 돼 있는 구조에서는 어떤 사람은 눕고 싶고 어떤 사람은 앉고 싶을 적에 같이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이걸 내리면 이렇게 침대로 변환되는 거예요.
네.
트랜스포머.
요즘에 이게 아주 굉장히 핫합니다.
이 핫한 게 금액이 얼마라고요?
18만 불입니다.
18만 9,900.
세일해서 9만 불 깎아줘서,
5불만 합치면 19만 불이에요.
9만 불 깎아줘서.
9만 불 깎아줘서. 그럼 plus tax 하면 20만 불이 넘네요.
와, 진짜 돋보기만 했다나 뭐 1억 깎아줘요?
아, 네, 1억을 깎아줘요. 한국 돈으로. 아, 정말로.
대박이네.
탐나기는 한데요. 저희가 지금 당장 이게 필요한 건 아니고요. 우리는 집이 필요합니다. <laughs> 집이.
갑시다. 이런 것도 있다고 보여드리는 거죠.
네, RV 세계는 정말 정말 다양해요.
<laughs>